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한 주가 이렇게 빨리 흘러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번 주에 좀 어디 좀 여행도 짧게 다녀와서 그런 거인지 벌써 주말입니다. 이번 한 주도 장은 좋았어요. <laughs> 네, 종목들이 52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저는 대선이 이제 곧 나오는데 대선 이후에도 이런 종목들의 이런 섹터들을 보면은 좀 많이 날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엔터 쪽에도 여전히 좋고요. 그리고 화장품주도 개별적으로 좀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것보다는 개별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신재생에너지 쪽도 이제 앞으로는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주사, 제가 항상 작년에도 말씀드렸고 재작년에도 말씀을 드렸고 2년 전에도 홀딩스의 시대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홀딩스의 시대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 거예요. 영원무역 홀딩스 많이 있죠. 네, 52주 신고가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 GF 홀딩스, 여기도 지금 좋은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이런 지주사들 중에서도 자사주를 많이 가지고 있다거나 또는 저퍼 저PBR인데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데 저평가인 회사, 이런 종목들의 저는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런 종목들이 아직 안 올라가 있다면은 여전히 투자의 메리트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신재생 쪽에서는 원자력은 저는 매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과 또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그쪽도 올라가고 있지만 저는 한국전력은 워낙 싸가지고 매력적이다. 17,000원대, 18,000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벌써 지금 30,000원입니다. 30,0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퍼즐 자체가 다 들어맞고 있습니다. 금융주도 여전히 좋습니다. 금융주, 은행주들은 조금 이렇게 새 정부가 들어서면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필터링을 정부에서 거쳐야 되기 때문에 싼데도 불구하고 상승 여력이 조금은 제한적이지 않을까도 싶은데, 그래도 하나금융지주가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주는 여전히 저는 좋죠. NH투자증권 우선주, 대신투자증권 우선주, 키움증권, 삼성증권, 신영증권도 여전히 잘 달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다 좋게 흘러가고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거다. 대선 이후에도 증권주들은 계속 좋아진다. 올해도 좋고 내년에도 좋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의류 쪽에서도 좋죠. 영원무역 홀딩스를 비롯해서 영원무역, 그리고 아직 가지 못했던 종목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 교육 쪽도 이제는 좀 좋지 않나. 물론 새 정부에 들어서서 어떤 사교육에 인한 그런 리스크는 있겠지만 기업의 어떤 본질, 가치로 봤을 때는 여전히 좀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전히 말씀드렸었던 거, 대표적으로 지주사들 올해도 좋고 작년에도 좋았죠. 올해도 좋을 거고요. 내년에도 계속 좋아질 겁니다.
계속 매년 좋아져요. 이런 종목들은요. 그리고 지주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지주사가 아니라 자회사들 중에 알짜배기 회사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제 라이브 방송을 보고 오랫동안 좀 자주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지 좀 아실 겁니다. 이제 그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시고요. 쿠쿠홀딩스도 굉장히 잘 가죠. 네, 홀딩스의 시대입니다. 완전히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코웨이도 결국 한 1, 2년 정도 지나니까 상승세가 엄청나게 나오고, 지역난방공사도 잘 나갔죠. 저유가의 시대에서 실적도 잘 나와서 퍼포먼스가 크게 나오고 있고요. 이처럼 내 차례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건설 쪽도 워낙 싸게 제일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 좀 좋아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개바닥에서 좋아진 거지 건설 섹터에서 아직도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빠르게 움직이죠. 네, 그렇습니다. 여전히 뭐 다 좋고 하니까 주식으로 내 종목이 상승세가 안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이렇게 좀 안정적인 분위기고 좀 회복하는 분위기면은 바닥에서 갑자기 딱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급등 랠리라든지 그런 게 나옵니다. 절대적으로 어떤 잡주가 아닌 이상 손절치지 마시고 잘 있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내 차례가 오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그리고 좋은 회사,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라면, 저라면은 비중 조절만 잘 하셨다면은 추가 매수 할 것 같아요. 매달 월급 받아가지고 추가 매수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꾸준히 해야 됩니다. 뭐든지 꾸준함이에요. 그리고 인내력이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인내심이에요. 멘탈입니다. 그 점을 꼭 기억하시고 투자를 하신다면은 보통 3년, 5년, 7년 뒤에는 좀 훨씬 좋아지겠다. 우리 지금 많이 좋아졌죠. 2022년도에 그 하락장에서 기다려보니까 지금 또 좋아지잖아요. 물론 2023년, 24년에도 좋았지만 25년에는 더 좋아지죠. 올해도 더 좋아질 거고 내년에도 더 좋아질 거고 계속 좋아질 겁니다. 대한민국 시장이 글로벌 판때기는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3000, 3300 걱정하지 마세요. 올라갑니다. 코스피 4000요? 시간이 주어진다면 이것 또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낙관론자고요. 오늘 방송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모두가 잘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시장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해외 시장도 여전히 미국 시장이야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저는 우리나라 시장이 강세론이 온다. 저는 반드시 그런 날은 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VIP 겸손호를 원하신다면은 아래 댓글에 링크 달았으니까요. 그것도 타고 오시면은 좋은 결과값이 나올 겁니다. 행복하세요.